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어, 아, 제가 오늘은 어, 그냥 저에게 있었던 일을 한번 <laughs> 예, 편하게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예, 제가 아는 이제 집사님이 계십니다. 예, 어, 분명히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영적인 체험과 경험을 해보신 분인데, 근데 그 영적인 체험과 경험이라는 것이 어떤 성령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나 어찌됐든지 간에 영적인 체험을 했기 때문에 영적인 세계를 인정을 하고 영적인 세계를 부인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면서도 동시에 세상적인 경험들과 온갖 산전수전을 다 겪으신 분입니다. 저도 이분을 만나고 교제할 때마다 와, 이러한 사람도 있구나 하고 놀라게 됩니다. 예. 좀 저도 속으로 좀 놀랄 때가 많이 있죠. 어, 지금까지 제가 만나본 사람들 중에 가장 특이하고 희한하다라고 할까요? 또 그러면서도 어, 정감이 가는 분입니다. 예. 하나님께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과정 중에 있는 분이죠. 예, 개인적으로는 그 속도가 좀 빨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분과 교제를 하던 중에 자신이 요새 출석하게 된 교회에 한번 와볼 생각이 있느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어떠한 교회를 출석을 하시나, 예, 어떠한 교회를 출석하시나. 또 이제 이 집사님, 예, 이 집사님의 캐릭터가 워낙 독특하고 강해서, 예, 개성도 굉장히 강해서 담임 목회자하고 부딪히지는 않을까 등등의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교회를 제가 한번 가보았습니다. 교회는 작은 교회였고요. 목사님은 나이가 제법 있으신 분이었습니다. 예, 선교사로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그 생활을, 그 사역을 접으시고 목회를 시작하신 분이었고요. 성도들이 정말 적은 탓에 장로님 부부가 찬양 인도를 하시던 중이었죠. 준비 찬양을 하고 계실 때 저 혼자 교회에 들어섰고, 시간이 좀 더 지나서 집사님 내외분이 몇몇 사람들을 교회로 데리고 오셨죠. 이 집사님은 사람을 동원하는 능력도 뛰어난 분이었고, 또 작은 교회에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집사님의 모습을 나이가 있으신 목사님은 대단히 좋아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어, 예배가 끝난 후에 이제 잠깐의 통성명이 있었죠. 어차피 몇 명 안 되는 인원들이었기에 빨리 끝나고 식당을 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인원이 늘어나면 어찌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예배를 드리고 나서 항상 식당으로 가서 식사하면서 교제를 했었나 봅니다. 예, 식당이요. 이 교회 안에 있는 식당 이게 아니고 그냥 돈 내고 먹는 식당이요. 예, 거기에 가서 좀 늦은 점심이랄까요? 약간 그 시간대는 점저에 가까운, 아, 점, 아, 점이, 아, 점저, 그렇죠. 점심 겸 저녁에 가까운 그런 식사를, 어, 했었습니다.
목사님이 나이도 어느 정도 있으셨지만 무언가 권위를 내세우시거나 하는 그런 분이 전혀 아니었고요. 어떤 시골의 동네 이장님 같은 뭐 푸근함이랄까요? 넉넉함이랄까요? 그러한 면모가 있다는 생각이었죠. 예. 아, 캐릭터가 세고 독특한 구석이 많으신 집사님에게는 오히려 여기가 낫겠구나, 여기가 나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던 차에 나이가 꽤 지긋하신, 어, 예배 때 찬양 인도를 하셨던 장로님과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석에서 저는, 어, 저는 이 사석에서요, 제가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보다는 상대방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뭐 여러 이유가 있지만 말을 많이 하는 것은 상당히 피곤한 일이기도 하고 또 사람에 따라서는 같이 있기만 해도, 어, 피곤함과 피로도를 느끼게 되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죠. 어, 어, 이거 이러지? 사실, 어, 속으로는, 아, 사실 오늘 보고 나면은 그리 뵐 날이 없을 테니까 조용히 그냥 먹고 일어나자는 생각이었죠. 예. 집사님은 식당에서 먼저 일어나시고, 예, 먼저 볼 일이 있어서 다른 데를 가셨어요. 제 앞에 앉은, 앉으신 장로님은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뭐 무슨 이야기를 하시다가 자신이 태권도를 했고 미국에 이민을 와서 이런저런 일들을 경험하고, 그리고 이제 그 이제 태권도도 하실 때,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는, 아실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옛날에 운동을 하신 분들은요, 운동을 진짜 굉장히 엄하게 했거든요. 뭐 선후배 관계가 엄청나게 무서웠던 건 말할 것도 없고, 그 운동을 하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어, 간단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좀 터프하고 거칠고 막 그랬죠. 네. 어찌됐든지 간에 이제 미국에 이민을 왔고 이런저런 일들을 경험을 했고 또, 또 분쟁이 해결 안 되는 한인 이민자들 간의 어떤 싸움에 자신이 끼면은 다 이제 그것이 정리가 되고 해결이 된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쭉 하시길래 저는 진짜 아무 이야기 없이 그냥 밥 먹으면서 조용히 듣기만 하다가 제가, 어, 장로님은 리더십의 은사가 있다고 한마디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 한마디를 하고 나서부터 저와 그분과의 속 깊은 대화가 갑자기 시작이 되었고 갑자기 진행되기 시작했죠.
원고를 쓰는 지금 생각해봐도, 예, 지금 이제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영상을 찍는 지금 또 한 번 다시 생각을 해봐도 참 희한한 일입니다. 아마도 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께서 이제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어떤 대화가 사복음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서 네 남편을 데려오라. 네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또 지금도 있으나 네 남편이 아니다 라고 말한 뒤부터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는 뭐가 달라도 달라졌죠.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는요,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기 전과 후로 나뉜다라는 겁니다. 예. 전과 후, before, after. 이전까지는 그냥 뭐 형식적인 대화고 아무런 알맹이 없고 내용 없는 그냥 흘러가는 뭐 수박에 점이나 찍는 그런 대화. 근데 그 말씀 이후에는 진짜 속을 만지고 속을 건들고 속 이야기가 콸콸콸콸 흘러나오는 진짜 의미 있는 대화. 그죠? 제가 그 장로님한테 장로님은 어떤 리더십의 은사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나가지고요. 정말 어떤 분위기, 주변 공기, 뭔가가 확 바뀌면서 갑자기 깊은 대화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장로님은 리더십의 은사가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난 뒤에서부터 정말 그 어떤 식탁의 분위기는 확 바뀌고 그 목사님 부부 내외는 우리의 대화를 관람하는 모드로 바뀌고 저도 모르게 나가는 어떤 표현과 말에 장로님 옆에 앉아 계셨던 그 이제 장로님의 부인 되시는 분이 속이 후련해하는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사실 생각해보면 제가 일 대일로 만나서 이야기를 하거나 상담을 할 때 가끔 이런 일이 벌어지기는 합니다. 예. 뭐 대화 중에 성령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는 누구도 모르는 법이잖아요. 그죠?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게 어떤 시나리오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예측을 하고 예상을 하지, 하고 뭐 계획도 짜지만 사실 예측대로 예상대로 계획대로 성령님께서 일하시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죠? 참 일 대일 얘기하니까 막 이런저런 생각이 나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요. 일 대일 대화를 딱 시작하자마자 앉아 계신 내내 울기만 하다가 가신 분도 기억이 나고요. 전혀 예상도 못했는데 그냥 축사가 일어난 일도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얘기 멀쩡히 다 하고 기도해드리고 보내려고 하는데 기도하다가 뒤로 넘어가신 분도 있고요. 이런 기억들이 나요. 뭐 하나님께서 그냥 저를 통로로 쓰셔가지고 막 그렇게 역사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막 어 여러 사람들 앞에서 뭐 말씀을 전하고 이런 것도 사역자니까 뭐 그런 일이 있고 하면 해야 되지만은 전 개인적으로 일 대일로 이야기를 하고 양육을 하고 이런 부분이 더 의미가 있고 귀한 게 아닌가. 그리고 아직은 이런 게 더 편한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뭐 아무튼 어, 성령님의 역사는 정말 예측 불허이고 시나리오가 없습니다. 어디서 뭐가 터질지 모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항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항시 그 순간순간을 정말 귀하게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자신의 의와 강한 고집으로 칠십 대 중반까지 살아오신 그 장로님께 이제 인생 중반 거쳐 말년으로 가시는데 하나님 앞에 서셨을 때 할 말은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고 이야기를 하면서 폭발력과 파괴력이 강하면 강할수록 목표와 타겟에 정확하게 맞춰서 터져야 한다. 안 그러면은 결국 객기 부리다가 자폭한다는 이야기를 해드린 게 기억이 납니다. 아직까지도 그 기억이 나네요. 분명 대화 중에 내 머릿속에서, 제 머릿속에서 나올 수 없는 말이 튀어나오고 그분의 속을 끄집어내기도 하고 또 장로님도 장로님이지만 옆에 계셨던 사모님께서 좋아하시던 표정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 표정이 딱 저한테 직접 대놓고 얘기는 안 하시지만 넌 어찌 그리 내 속을 잘하냐라는 표정이랄까요? 네, 되게 후련해하는 모습이 <laughs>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장로님과 이야기가 깊어지면서 음, 저는 모세를 생각했습니다. 모세가 얼마나 성격이 강하고 실력이 뛰어났나요? 팔십 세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을 때 모세가 자신은 말이 둔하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그 말의 둔함이 선천적인 요인 때문이 아닌 후천적 요인이라 확신한다는 것이죠. 자신의 강력한 자존심과 자아, 그리고 애굽에서 배우고 보고 익힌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 쓰겠다는 어떤 계획 등등이 모조리 깨지고 도망쳐서 사십 년간 장인어른 재산관리인으로 살았던 모세. 이게 지금 버전으로 치면 멀쩡하고 유능한 남자가 장가가서 처갓집 셔터맨으로 사는 것과 뭐가 다르겠어요? 셔터맨의 뜻 아시죠? 예? 건물 오픈할 때 셔터 올리고 건물 닫을 때 셔터 내리고. 예. 이러한 실패들과 좌절들을 통해서 형성된 트라우마들이 모세의 웅변 능력까지 앗아가 버렸다고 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그의 자아가 완전히 빠졌을 때 난 이렇게 죽어도 이렇게 끝나도 감사하고 하나님의 일은 나 아닌 다른 일을 통해 성취되어도 감사하고 만족한다는 진정한 마음밭이 되었을 때 아이러니하게도 그분이 찾아오시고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일하시는 흐름에 모세를 편입시키십니다. 여러분 정말 그래요. 어, 이거는 좀 원고에 없는 이야기지만은 어, 저를 비롯해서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이 어, 그래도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일에 자신의 어떤 달란트나 인생이 어, 쓰임 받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가 비록 그렇게 쓰임을 받지 않더라도 나 아닌 다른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고 다른 이가 귀하게 쓰임 받는 것으로도 나는 정말 감사하고 만족한다 라는 것까지, 그 지경까지 가야 된다라고 저는 요 근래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죠? 사실 우리한테는 그건 권위 없죠. 많이 느끼는 거지만 우리는 흙에서 왔기 때문에 언젠간 흙으로 돌아가고 흙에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간 인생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중요한 것은 나의 어떠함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뜻만이 성취가 되면 된다라는 것이고, 그 뜻이 성취가 되는 데 있어서 제가 쓰임을 받든 다른 이가 쓰임을 받든 누군가가 쓰임을 받아도 그것만을 보고 그분의 뜻만이 성취되는 것을 보고 진정으로 기뻐하는 마음밭이 되고 죽으면은 아무 일을 안 했어도 하나님께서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라고 분명히 말씀하실 거라는 겁니다. 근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은, 더 아이러니한 건 뭐냐면요, 정말 그러한 마음밭이 되면은 그분은 반드시 그 사람을 들어 쓰신다라는 겁니다. 안 쓰시면 하나님이 손해거든요. 그죠? 이 모세도 아마 사십 세에 그렇게 도망치고, 어, 처갓집 재산 관리인 노릇하면서 아마 육십 대, 아마 칠십 대에 어, 자기 기질이나 그런 것을 못 이겨서 무언가를 시도해보고 이런 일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 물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죠. 그냥 상상력을 한번 발휘를 해본 겁니다. 그러나 그것도 사그라지면서 뭔가 되는 것 같지만 삐그러지면서 스면 그냥 주저앉아져 버리면서 마침내 팔십 세에 자기 힘이 근본부터 다 빠진 거죠. 근데 아이러니하게 그때 하나님 찾아오셔가지고 이제 주도적으로 일을 하시기 시작하죠. 아, 제가 그 장로님을 보면서 이제 힘을 빼시는 훈련도 끝나가네요. 어, 왜 계속 이런 모습으로 살아야 하나 싶지만 이 과정도 지나갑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네. 어, 정말 세상적으로 대화가 이렇게까지 깊이 들어가려면 여러 차례에 걸쳐서 만나고 술도 엄청나게 <laughs> 마셔야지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네. 하지만 성령 안에서는 얼마든지 맨정신으로도 짧은 시간 안에 깊디 깊은 대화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네. 아까 방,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도 그렇죠. 네. 예수님의 가서 네 남편을 데려오라. 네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지만 지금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다. 그 말 한마디로 갑자기 대화가 확 바뀝니다. 분위기도 바뀌고 공기도 바뀌고 겉도는 대화가 소갈맹이로 들어가서 속을 헤집어 뒤집어 까는 대화로 바뀌기 시작하죠.
정말 그랬어요. 그분하고의 대화, 장로님과의 대화가 장로님은 리더십의 은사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나서부터 분위기와 공기가 바뀌면서 목사님 부부 내외분은 저희의 대화를 관람하는 모드로 바뀌고 그 다음에 속과 속을 오가는 대화로 바뀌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어, 더 이야기를 하고 싶었지만 다른 약속이 또 있었기에 대화를 마치고 어, 기도를 해드리고 나왔고 기도해드리고 나왔고요. 저를 식당 밖에까지 마중을 나와주신 장로님의 모습이 어, 영상을 촬영하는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부디 인생의 말년에는 주님 안에서 만루 홈런을 치실 수 있는 예, 타겟에 정확하게 맞추어서 터지는 다이너마이트처럼 주 안에서 얼마 남지 않은 연단의 끝 과정을 잘 통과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어, 제가 잠깐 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일단 그 제가 만났던 그 장로님, 어, 제가 디테일한 이름이나 이런 것을 어, 공개적인 곳에서는 이야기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아, 거의 다 끝나가는 그 연단 과정을 잘 마치고 그리고 정말 목표와 타겟을 정확하게 맞춰서 터질 수 있는 다이너마이트처럼 그 안에 어떤 열정과 열심과 파괴력과 폭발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앞서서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앞서서 가실 때 거기에 편입되게 하옵소서. 편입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마음을 만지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내가 주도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삼십 년 일하는 것보다 성령께서 주도적으로 일하시는 삼 개월의 기간에 내가 편입해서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많은 열매를 배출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나가기 원합니다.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님만 보일 수 있는, 그리고 그 장로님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주의 목적을 성취시켜 주옵소서. 그리고 아울러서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어차피 우리의 인생은 흙에서 왔다 흙으로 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계획만이 성취되는 것을 볼 때, 그리고 그것이 꼭 나 아닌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성취가 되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진심으로 기뻐하고 진심으로 감격할 수 있는 마음밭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렇게 되어질 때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께서 팔십 세의 모세를 찾아오신 것처럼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주도적으로 찾아오셔서 주도적으로 이끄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들의 삶을 편입시키실 것을 믿고 확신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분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진정한 영적인 축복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